자타공훈. 자, 자타공훈의 공훈입니다. 오늘 좀 급히 모인 것 같은데요. 그냥 보시면 뒤에 여러분 써있죠? 공훈 탐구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탐구하는 시간인데 제가 저에 대해서 문제를 맞추는 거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걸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근데 아마 유튜브 게시판에 이 두 장이 여러분들은 먼저 보실 수 있게 아마 올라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미리 풀어보셨던 분들은 과연 저보다 더 많이 맞추실 수 있을지 맞춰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문제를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을 멈춰놓고 한번 먼저 풀어보신 다음에 맞춰보셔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예상 점수가 이게 지금 100점 만점이죠. 20문항. 그러면은 20문항에 100점이면은 한 문제당 5점씩인가요? <laughs> 보통은 70점 정도 맞아야 어떤 시험이든 통과를 하잖아요. 그 정도는 내가 아는 나의 모습이 아닐까.
너무 낮지 않아요? 본인에 대한 문제인데.
근데 약간 뭔가 유도를 하는 것 같은 게, 근데, 그래요. 80점 할게요. 80점.
제한 시간은 30분입니다.
30분. 20문항에 30분이면은 거의 1분 조금 안 되는 시간에서 빨리빨리 넘어가야 7점을 풀 수가 있겠네요. 시작. 제가 중학교 때 영어 선생님께서 이름을 똑바로 써라 그랬어요. 이름을 잘 쓰면 이어진다고. 그래서 자, 수험번호? 느낌 온다. 맞죠? 오케이, 오케이. 다음 중 자타공훈 로고에 사용되지 않은 색상은 빨간색, 검은색, 파란색, 회색. 자, 4번. 2번 공훈의 팬덤 컬러는? 이거 full name인가요, 지금? 메탈릭, 뭐지? 크림스, 크림, 메탈림 크림, 크림. 자, 다 3번. 다음 중 불타는 F4 멤버가 아닌 사람은? 이야, 신성이 있네. <laughs> 자, 성형은 아니에요. 자, 4번. 자타공훈 유튜브 채널 오픈 영상이 업로드된 날짜에, 와, 무슨 소리야, 이게. 다음 중 불타는 장미단에서 공훈이 가장 가창한 곡이 아닌 것은? 나무꾼을 안 했네요. 자, 5번. 6번. 4월 8일 업로드된 유튜브 보통 로고를 직접 그리나요? 영상에서 공훈 옆에 놓인 음료는? 와, 근데 진짜 이 창의적인 분이시네. 이 누가 출제하신 거예요? <laughs> 출제자가 보통이 아니다. 그러나 전 기억하고 있죠. 딸기 라떼였습니다. 아이스 딸기 라떼.
맞출 줄 몰랐겠죠? 자, 불타는 트롯맨 1대1 라이벌전에서 선보인 공훈의 <laughs> 레전드 무대 당신의 이름은, 그렇다면 이때 공훈이 받은 최종 점수는 당연히 기억나죠. 559점이었어요. 왜냐면 민수가 저보다 몇 점 더 받았거든요. 그래서 민수가 600점대를 깼어요. <laughs> 이야, 2000 몇 년 전국 노래자랑 충북 음성군 편에서 최우수상을 차지한 공훈은 2020년, 와, 무슨 말도 안 되는, 이건 역사시험이네 지금 여기는. 2020년 몇 월 며칠에 쿨하게 살자가 나왔냐. 2월 13일 같아요 느낌이. 자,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한 번호 72번이죠. 자, 답 3번. 9번 학창시절 공훈이 고등학교 축제에서 부른 노래 곡명과 가수를 순서대로. 너무 쉬운, 이거 제가 볼 때 100점 맞아서 저는 벌칙 안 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자, 다음 중 공훈의 수상 내역이 아닌 것은? 야, 이거 어디서 찾았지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찾기 어려운데. 아! 나무위키에 있구나. <laughs> 자, 4번이 틀린 거예요. 자, 다음 중 공훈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공훈의 본명은 이상훈이다. 맞아요. 공훈은 원주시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자, 3번. 공훈은 대학교 당시 꽈배였다.
공훈은 원주시 출신이지만 수원에서 성장 생활하고 있다. 생활하고 있다에서 틀렸습니다. 저는 이제 서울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100점 맞으면 어떡하려고 그러지? 아, 오늘 이 모범생 트롯 엘리트의 면모를 <laughs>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은데, 자, 14번 넘어가겠습니다. 15번. 자, 다음 중. <laughs> 자, 우리 지금 아마 몇 번째 보고 계신 분들이 초반에 얘가 왜 이렇게 약간 격정을 냈나.
시작.
맞죠? 오케이, 오케이. 자, 잠깐만. 무슨 이상. <laughs> 와, 말도 안 돼. 이런 사진 어디서 났어요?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올리지 마요. 무슨, 뭐. 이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이거는, <laughs> 요거는 모자이크로 해서 올려주세요. 꼭. 이거 진짜, 이거 좀 별론 것 같아. 이거는. 자, 일단 풀게요. <laughs> 문제도 몰랐네. 공훈을 어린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하는 것은? C는 그거예요. 저기 LA에서 찍은 사진 같고, A는 그 불타는 트롯맨 결승전 당시에 4번 하는 표정이고, 자, E는 이건 또 콘서트 때 사진 같네요. 예. B는 애기잖아요, 누가 봐도.
자, 그 다음에 D. 그 다음은 우리 결승 당시에 A. 자, 그 다음에 C, E. 자, 1번이에요. 정답이에요. 제가 볼 땐 100점이고요. 다음 중 사랑하는데 왜 뮤직비디오에서 공훈이 착용한 의상의 수는 총 몇 벌인지 고르시오. 이거 틀리겠다. 이쯤에서 3번이 나올 때가 됐나? 4, 5, 1, 5, 5, 3, 4, 4, 3, 1, 3. 현역가왕 2에 출연한 공훈은 1대1 현장 지목전에서 선배 신유와 대결을 했는데요. 대결자 지목 당시 패기 있는 멘트로 와, 진짜 나 5년차 공훈인데 미스터리 현역 1 너 나와! 라고. 맞아. 미스터리 1 너 나와! 이렇게 <laughs> 아마 다 잊어버리셨을 거예요. 그래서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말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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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네. <laughs> 자, 공훈과 자타공훈은 불타는 트롯 장미단 팽구가요제에서 1위를 차지했는, 맞아. 불타는 장미단 사상 공훈이 첫 1위를 차지한 이 회차는 몇 회일까요? 자, 제가 봤을 때 60 몇 회로 기억하는데, 와, 1, 2, 3, 4, 5번이 다 60 몇 회네. <laughs> 이게 마지막은 또 아니었단 말이죠. 자, 제가 볼 때는 65는 아니에요. 61도 아닌 것 같고 13회와 4회에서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3, 4, 3, 4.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는. 와, 왜 7점인지. <laughs> 얘가 1로 가면 2고 얘가 1로 가면 3이에요. 3! 좋았어. <laughs> 63회. 야, 이거 기가 막히겠다, 맞추면. 자, 다음 중 원주시와 가장 관련이 없는 것은? 아, 이거는 틀리면 안 돼요. 이건 정말 원주에 대한, 고향에 대한 배신일 수 있기 때문에. 19번. 다음 중 음원과, 또 숫자네. 음원과 발매 날짜가 바르게 막. 서성이는 정거장. 얼마 전에 불렀어요. 근데 진짜 6월 6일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사랑하는데 왜 3월 6일 맞아요. 다시 만나면 잘해줄게. 2021년 8월 28일 맞아요. 자, 4월 15일 업로드된 셀프 생일상 차리기 영상에서 공훈이 들고 있는 케이크 바닥면에 적힌 문구를 정확히 서술하시오. 와! 조명이 필요 없네요. 공훈이 빛나서. 뭐 이런 건데? <laughs> 저는 틀렸습니다. <laughs> 벌칙을 할게요. 자, 띵동댕동. 아, 답지인가요?
네.
자, 봅시다. 과연 저보다 많이 맞추신 분이 있을지 좀 궁금한데 여러분도 같이 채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중 자타공훈 로고. 에? <laughs> 잠깐만. <laughs> 아, 맞네. 아, 제가 이거를 안 봤어요. 진짜 미쳤나봐. 보라색이 어디 쓰였냐고. 와, 이렇게 3점 날렸네. 자, 공훈의 팬덤 컬러는 자, crimson, metallic, pearl, red. 자, 맞죠. 제가 부르지 않... 어? <laughs> 제가 이 나무꾼을 읽으면서 뿐이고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도무지 장미단에서 뿐이고도 부르셨고요.
그래요? <laughs> 자, 이 영상은 우리 구현 형님께서 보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부르셨고요.
아, 생각보다 많이 불렀네. 제가 아마 뿐이고 나무꾼 그리고 불맛을 입혀줘요까지 우리 구현 선배님 사랑합니다. 네, 제가 다 부른 거 기억납니다. <laughs> 6번 업로드된 영상 옆에 놓인 음료수는 딸기라떼. 1대1 라이벌전에서 최종 점수는 599점. 8번에 3번 정답. 자, 9번 내 나이가 어때서 오승근 정답. 10번 4번 써있다. 4, 맞아요. 자, 팩팩이 공훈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그렇죠. 수원에서는 성장 생활하고 있는 거 성장만 했습니다. 자, 정답. 13번에 3번 폴라로이드 카메라 없었어요. 가방 안에. 자, 14번 1번 그렇죠. 15번 보십시오. 자, 정확히 맞췄어요. 검은색, 그 다음에 네이비, 코트, 스팽글 셔츠, 갈색 체크. 자, 18번부터 갈게요. 18번에 소나무. 자, 맞아요. 소나무 정답이고, 아, 이제 재밌는 문제가 지금 4개가 아직 남아있는데. 자, 어떤 거부터 할까? 자, 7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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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무슨 7점짜리 이렇게 많이 내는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7점 문제가 지금 4개가 남았단 말이죠? 그럼 여기서 2개는 맞아야 돼. 자, 16번. 나 5년차. 아! <laughs> 와, 근데 너무 억울하다. 지금 제가 슬쩍 이 17번 문제를 봤는데요. 와. 근데 이거 확인해봐야 돼요. 확인. 아, 여기 화면이 있네요. <laughs> 공훈 62회 만에 첫 1위. 자, 그러면 19번부터 가보겠습니다. 19번.
그렇지! 좋아요. 좋아. 다음 중 음원 발매와 날짜가 바르게 짝지어지지 않은 것. 17일이 아니라 10월 2일입니다. 자, 인생극장은 23년 10월 2일 발매고요. 10월 17일은 나이스맨입니다. 뭐 20번은 틀렸어요. 자, 볼게요. 저희는 조명 필요 없어요. 공훈 씨가 너무 빛나서. 최종 점수 저는 73점 받았고요. <laughs> 너무 쉬운, 이거 제가 볼 때 100점 맞아서 저는 지금 유튜브 우리 자공이 여러분들 얼마나 맞추셨을지 궁금합니다. 중간중간 100점이라고 허세 부린 거에 대해서 정말 깊은 반성을 하게 되고요. 너무 억울하기 때문에 공훈 탐구 영역 재수 도전하겠습니다. 자, 공훈 탐구 잘 좀 하자. 반성문을 10줄을 써라. 안녕하세요. 저는 공훈입니다. 저는 제 자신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꼴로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공부를 더 열심히 해서 공훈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재수 시험을 치러서 꼭 다시 합격하겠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제가 만든 상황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탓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틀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할 거예요. 진짜 손목 잘 써야 된다 이거. 아, 다시 다시. 그 두 번째 게 뭐였더라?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따단 아 따나. 오케이. 돌아오죠?
2, 1, 2, 4.